서로야, 오늘은 역수에 대해 알아보자. 곱하면 일이 되는 수를 역수라고 해. 어떤 수에 다른 수를 곱했을 때 일이 되면 어떤 수와 다른 수는 서로 역수야. 먼저 분수의 역수를 살펴보면 분수 네모분의 세모는 분모와 분자의 위치를 서로 맞바꾼 세모분의 네모가 역수야. 예를 들어 오분의 이는 이분의 오를 곱하면 일이고 칠분의 삼은 삼분의 칠을 곱하면 일이 되고 구분의 사는 사분의 구를 곱하면 일이 돼. 오분의 이는 이분의 오를 곱하면 오와 오, 이가 이가 약분돼서 일분의 일 곱하기 일분의 일이 되니까 일이고 칠분의 삼은 삼분의 칠을 곱하면 칠과 칠, 삼과 삼이 약분돼서 일분의 일 곱하기 일분의 일이 되니까 일이고 구분의 사는 사분의 구를 곱하면 구와 구, 사와 사가 약분이 돼서 일분의 일 곱하기 일분의 일이 되니까 일이야. 그래서 오분의 이의 역수는 이분의 오이고 칠분의 삼의 역수는 삼분의 칠이고 구분의 사의 역수는 사분의 구야. 마찬가지로 이분의 오의 역수는 오분의 이이고 삼분의 칠의 역수는 칠분의 삼이고 사분의 구의 역수는 구분의 사야. 그래서 분수 네모분의 세모의 역수는 세모분의 네모야. 다음 자연수의 역수를 살펴보면 자연수 세모의 역수는 세모분의 일이야. 예를 들어 삼은 삼분의 일을 곱하면 일이 되고 오는 오분의 일을 곱하면 일이 되고 칠은 칠분의 일을 곱하면 일이 돼. 모든 자연수는 분모가 일인 분수로 바꿀 수 있어. 그래서 삼은 일분의 삼과 같고 오는 일분의 오와 같고 칠은 일분의 칠과 같아.
그런데 일분의 삼은 삼분의 일을 곱하면 삼과 삼이 약분돼서 일분의 일 곱하기 일분의 일이 되니까 일이고, 일분의 오는 오분의 일을 곱하면 오와 오가 약분이 돼서 일분의 일 곱하기 일분의 일이 되니까 일이고, 일분의 칠은 칠분의 일을 곱하면 칠과 칠이 약분이 돼서 일분의 일 곱하기 일분의 일이 되니까 일이야. 그래서 삼의 역수는 삼분의 일이고 오의 역수는 오분의 일이고 칠의 역수는 칠분의 일이야. 마찬가지로 삼분의 일의 역수는 삼이고 오분의 일의 역수는 오이고 칠분의 일의 역수는 칠이야. 그래서 자연수 세모의 역수는 세모분의 일이야. 역수는 수식 계산에서 아주 빈번하게 사용되는데, 첫째, 분수의 나눗셈에서 자주 사용돼. 분수의 나눗셈은 보통 나누기 네모분의 세모를 곱하기 세모분의 네모로 바꿔서 계산해. 그리고 나누기 세모는 곱하기 세모분의 일로 바꿔서 계산해. 다시 말해, 나누기 부호를 곱하기 부호로 바꾸는 대신 나누는 수를 역수를 취하게 돼. 나누기 부호를 곱하기 부호로 바꾸는 대신 나누는 수를 역수를 취하게 돼. 예를 들어 나누기 오분의 일은 곱하기 일분의 오로 바꿔서 계산하고, 나누기 이는 곱하기 이분의 일로 바꿔서 계산해. 왜냐하면 나누기 네모분의 세모의 계산 결과와 곱하기 세모분의 네모의 계산 결과가 똑같기 때문이야. 예를 들어 오분의 삼 나누기 오분의 일은 오분의 삼 안에 오분의 일이 세 번 들어가니까 삼이고, 오분의 삼 곱하기 일분의 오도 오분의 삼의 다섯 배니까 삼으로 같아.
칠분의 사 나누기 이는 칠분의 사를 둘로 똑같이 나눈 것 중 하나니까 칠분의 이이고 칠분의 사 곱하기 이분의 일도 칠분의 사의 절반이란 뜻이니까 칠분의 이로 같아. 그래서 나누기 네모분의 세모의 계산 결과는 곱하기 세모분의 네모의 계산 결과와 같고 나누기 세모의 계산 결과는 곱하기 세모분의 일 계산 결과와 같다는 걸 확인할 수 있네. 이렇게 역수는 분수의 나눗셈 계산에 사용돼. 다음, 역수가 자주 사용되는 두 번째 경우는 곧 배우게 되겠지만 방정식 계산에서 많이 사용돼. 간단한 예를 들어보면 어떤 수의 이분의 일이 삼이라고 하면 어떤 수는 육이란 걸 느낌으로 알 수 있지. 이걸 다시 방정식으로 써보면 x 곱하기 이분의 일은 삼이 되는데 방정식을 푼다는 건 좌변에는 x만, 우변에는 숫자만 남겨서 x가 얼마인지 알아내는 것을 말하니까 여기서는 x에 곱해진 이분의 일을 제거해야 좌변에 x만 남게 돼. 좌변에 이분의 일을 제거하는 방법은 등식은 양변에 같은 수를 곱해도 되니까 양변에 이분의 일의 역수 이를 곱하면 좌변에는 이분의 일과 이가 약분이 되니까 일이 돼서 좌변에는 x만 남고 우변은 숫자만 남아서 x가 육이란 사실을 확인할 수 있게 돼. 그래서 역수는 방정식의 한 변에 곱해진 어떤 수를 제거하는 데 사용돼. 그래서 정리하면 오늘은 역수에 대해 알아봤는데 역수는 곱하면 일이 되는 수이고 분수의 역수는 분모 분자의 위치를 서로 맞바꾼 수가 역수이고 자연수의 역수는 자연수분의 일이 역수야. 그리고 역수가 자주 사용되는 곳은 분수의 나눗셈에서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꾸는 데 사용되고 방정식에서 x에 곱해진 어떤 수를 제거하는 데 사용된다는 걸 꼭 기억해.